3쪽 1번 문제. 자, 이것은 훈민정음 언해본이죠. 언해본 한글로 쓰인 거. 그죠? 자, 1번 문제 답은 몇 번? 3번. 새로운 문자가 만들어진 원리. 원리를 밝히는 건 해례본이에요. 해례본. 국보 제70호 훈민정음 해례본에 새로운 문자가 만들어진 원리가 나와 있습니다. 원리. 자, 2번 문제 제가 노래 들려드렸죠? 우리의 말이 중국의 문자와 다르다. 사대주의의 반대가 바로 자주죠. 그죠? 자, 그럼 1번, 2번 중에 하나겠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쉽고 편하게 사용한다. 실용. 답은 1번. 1번. 현대국어와 다른 중세국어의 특징 적절하지 않은 거. 여러분 문제 푸실 때 적절하지 않은 건지 적절한 건지 이거 잘 보셔야 돼요. 현대국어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자음과 모음을 사용한다. 이거 우리 학습활동 문제 풀어봤잖아요. 옛니은과 여린 히읗 그리고 아래아, 그죠? 사용하고 있었죠. 그 띄어쓰기 안 했죠. 초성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자음, 이거 뭐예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자음, 어두 자음군이죠. 부수매, 뭐 부드들, 그죠? 있었죠? 그러니까 3번도 맞고 2번도 맞고 자음과 모음 사용하는 거 맞고. 여러분 자음은 이렇게 방해를 받고 나오는 소리입니다. 크크크크 트트트트 프프프프 이런 소리예요. 모음은요, 아, 에, 이, 오, 우 목구멍에서 바로 나오는 소리야. 방해 없이 그냥. 여러분 코러스 넣을 때 뒤에서 라라라 아니면 아 이러죠. 자, 리을이 가장 방해가 적은 자음이라 라라라 이렇고 아, 아, 오 이러는데 뒤에서 코러스 넣는데 크크크크 트트트트 프프프프 이렇게 코러스 넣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 방해를 받는 소리라 그래요. 자음이. 모음은 방해가 없는 소리다. 목구멍에서 바로 나오는 소리다. 현대어 사용하지 않는 전차. 이거 우리 바로 하나만 기억하라 했었죠? 맞다. 그죠? 4번도 맞다. 그죠? 펜이 이상하게 잘 안 써져요. 펜이. 전차. 자, 소리의 길이를 나타내요? 방점이 아니죠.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내죠. 높낮이. 높낮이. 펜촉을 갈았어요. 소리의 높낮이. 고저. 나라스말 싸미 둥괴거의 달아. 방점은 높낮이 고저. 즉 성조. 소리의 높낮이, 소리의 고저를 성조라고 하죠.
그러니까 길이가 틀렸네. 뭐 길고 짧음, 장단, 길장, 짧을 단, 뭐 여러분 우리 그 language 말 있잖아요. 말이 language의 뜻이 있고 horse의 뜻이 있잖아요. 그죠? 자, language일 땐 우리 말, 우리 말 길게 말하고 말. 동물원에 말이 있다, 말이 있다, 말이 있다, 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런 소리의 길이는 방점이 아니죠? 방점은 성조를 나타낸다. 그래서 여러분 나라스 말 할 때 상성이거든요. 나라스 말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가는 점 두 개 찍혔는데 이 상성, 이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올라가는 소리가 지금 우리 말 거기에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중세국에선 나라스 말, 나라스 말 했던 게 우리 말, 우리 말 이렇게 남아 있죠. 중세국어의 흔적. 자, 여러분 이 문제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아침에 이 에는 시간을 나타내고요. 영화와 음악, 이거는 이제 and, and잖아요. 여러분 영어 시간에 이 and를 접속이라고 배우지 않았어요? 이건 접속의 의미고 그러니까 연결해 주는 거고요. 이 와는 보다, 이 보다가 바로 비교예요. 비교. 그리고 나와 이거는 이제 함께함. with 함께하다가 하나의 단어라서 붙여 쓰는데 with의 의미고. 자, 그다음 결과에 이거는 원인. 자, 다음 밑줄 친 말 중 기역. 자, 기역이 뭐예요? 둥고이거이 달아. 자, 비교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3번. 비교. 자, 이거 진짜 많은데 의미가 축소된다. 의미가 축소되는 거. 의미 축소 뭐예요, 여기서? 이것밖에 없네. 중세국어 때의 놈은 이 두 가지 의미를 모두 갖고 있었는데 현대국어에서는 이 의미가 사라지고 욕만 남았다. 욕만 남았다. 그래서 의미 축소, 줄어드는 거, 줄어드는 거, 줄어드는 거.